아기상어 올리.
올리가 전하는 기쁜 소식입니다. 아기상어 올리 뚜루루뚜루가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콘텐츠 대상 애니메이션 부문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했어요. 이렇게 멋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올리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신나는 노래, 다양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갈게요. 코로나로 지친 여러분, 올리와 함께 행복하고 좋은 추억 만들어가요. 그럼 올리와 바닷속 친구들을 만나러 다시 한번 떠나볼까요? 출발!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상 탔다 뚜루루뚜루 감사합니다.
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